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오백사십이 장 부르시겠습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하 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한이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 삼백삼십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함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네, 오늘도 이 새벽 예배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어, 지금 이제 담임 목사님과 전임 목사님, 전도사님들이 이제 교육자 수련회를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제가 설교를 담당하게 되었는데요. 지금 교육자 수련회를 진행하고 있는 목사님들과 전도사님을 위해 함께 중보해 주셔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곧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 다들 어떤 지식을 가지고 계십니까? 단순히 우리의 하나님은 내 삶을 편안하게 하시는 분이시다, 또는 내 삶을 형통하게 하시는 분이시다 라고 생각하는 것을 우리는 훨씬 넘어서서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와 허물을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에게 부활의 산 소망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이러한 하나님의 지식을 가지며 살아가는 오늘날 우리에게는 세상에는 없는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소망을 붙들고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런 사랑하는 오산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우리는 소망 안에서 살아간다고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녀들을 바라보시는 부모님들의 마음은 늘 한결같은 것 같습니다. 내가 대신 아팠으면 좋겠고, 또 내가 대신 힘들었으면 좋겠고, 또 내가 대신 울어줬으면 하는 마음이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도 어떻게 보면 우리의 삶을 보면서 이런 부모님들의 마음과 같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나 대신 십자가에서 고통당하시고, 또 나 대신 수치를 겪으시며, 또 나 대신 죽임을 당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소망을 보며 기뻐할 수 있는 것이고, 또 이 소망을 잃지 않기 위해 기도하며 또 그 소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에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선물을 받는다는 것은 우리의 의지로 우리의 노력으로 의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죠. 전적으로 선물을 주시는 분의 사랑과 전적인 의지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받은 구원의 선물은 그 선물 그 이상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지로 우리는 모두 구원받은 자녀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짐을 벗어나서 장차 영원한 나라의 생명을 누리는 그날을 우리는 꿈꾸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 꿈은 우리를 기쁘게 하고 또 우리에게 새로운 소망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꿈꾸는 자들이 되길 원합니다. 꿈꾸는 교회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윗이 시편 이십칠 편 사 절 말씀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한평생 내가 주님의 집에서 살면서 그 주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 주님과의 인격적인 교제만을 하며 살아가기를 원한다고 고백합니다. 이러한 다윗의 고백이 우리 입술의 고백이 되기를 저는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미 하나님은 우리 안에 계신 줄 저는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지금 내 안에 계셔서 내 연약함을 붙들어 주십니다. 내 부족함을 채워주시고 계시고요. 또 내 병약함까지도 고쳐주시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이 세상의 주인이신 그 하나님께서 이 수많은 사람들 중에 또 나 한 사람을 택하셔서 나 한 사람을 위해 지금도 쉬지 않고 일하신다는 사실에 우리는 기뻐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부활의 산 소망, 또 이 구원의 큰 기쁨을 결코 세상의 다른 어떤 것들과도 바꿀 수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우리의 소망을 무너뜨리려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것 같아요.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 말씀에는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내 기도를 들으신다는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내 상황을 이미 아시고 또 무엇보다도 내가 기도하는 것보다 더 큰 것을, 또 내가 계획하는 것보다 더 큰 선한 계획을 이루고 계심을 우리는 확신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오늘도 성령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계속해서 기도의 자리로 나와, 나와야 할 줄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체력이 지칠 때가 있습니다. 또 상황과 환경이 어려워져서 마음이 어지러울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우리도 연약한 탓에 잠시 기도를 멈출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꼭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멈춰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멈추지 않으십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삼 절 말씀에는 우리에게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바로 이러한 말씀처럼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졸지 않으시고 쉬지 않으시고 우리를 새벽 예배 자리에서 만나 주신 줄 믿습니다. 수많은 성도님들의 기도 이야기를 들어보면 큰 감동과 함께 똑같은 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바로 그것은 그들은 기도를 결코 쉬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어, 뭐, 그들, 그런, 이, 이분들은 기간을 정하고 기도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뭐, 고아들의 아버지였던 조지 뮬러 목사님의 이야기나 또 천로역정이라는 큰 책을 쓴 존 번연 목사님의 이야기들만을 들어봐도 이들의 기도에는 쉼이 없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가난함에 있어서도 조지 뮬러 목사님은 계속해서 기도하셨고 또 감옥에 갇혀있는 상황 속에서도 존 번연 목사님은 계속해서 기도했었습니다. 바로 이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는 기도의 힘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저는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겨자씨 하나를 비유를 드시면서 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겨자씨 하나의 믿음만 우리에게 있다면 이 산을 명령하여 저 산으로 저기로 옮겨진다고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저희가, 제가 제주도에 있는 한라산을 향해 명령했을 때 그 한라산이 뿌리채 뽑혀서 제주도에서 이곳 경기도 오산으로 옮겨질 일은 없겠지요. 하지만 저는 이 말씀을 붙들고 확신하는 바가 있습니다. 그것은 내 삶을 가로막는 문제가 한라산처럼 크다고 할지라도, 거대하다고 할지라도 그 문제들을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의 반석 위에 서서 우리가 기도한다면 그 문제가 한없이 작아질 거라는 믿음입니다. 그 어떤 문제도 하나님보다 결코 크지 않다는 사실을 기억합시다. 하나님은 홍해를 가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이셨고요. 그리고 오늘도 우리의 구원의 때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는 쉬지 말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찾고 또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두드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이 세상에 없는 소망을 누리며 살아가는 삶에 감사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어, 우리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는 불평할 수도 있고 또 원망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지쳤기 때문에, 또 마음이 너무 힘들고 속상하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 것 같은데요. 하지만 결국 그 불평과 원망은 나에게 도움이 되지 못하고 내 걸림돌이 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감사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리석게 보이고, 그리고 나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손해보는 것 같고 이게 맞나? 라는 의문이 들 때도 있지만, 결국에는 이 감사하는 것들이, 감사의 말들이, 감사의 마음들이 나의 인생의 디딤돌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느끼게 됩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길 축복합니다. 큰 문제 앞에서 우리가 희망의 언어로 찬양을 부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와 같은 감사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더욱 하나님 나라에 가까워져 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 십구 세기 부흥의 현장을 이끌었던 영국의 찰스 스펄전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감사하는 자들에게 별빛에 감사하는 자에게 달빛을 주시고, 달빛에 감사하는 자에게는 햇빛을 주시고, 햇빛에 감사하는 자에게는 영원히 지지 않는 주님의 은혜의 빛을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감사라는 것은요, 내가 감사하며 살아간다는 것은 처음에는 아주 조그만 작은 별빛이 비추는 것 같지만, 작고 보잘것없는 게 나를 비추는 것 같지만, 이 감사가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 나중에는 주님의 어마어마한 큰 영광의 빛이 내 삶을 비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어려운 상황 속에서 감사로 뚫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믿음이 또 이 억울한 상황을 극복할 수 있게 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그 상황을 우리가 넘어섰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그 영광을 우리는 바라보게 될 줄 믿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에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어서 칠 절 말씀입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바로 이처럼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계속해서 우리의 꿈과 또 우리의 갈 길과 우리의 미래를 준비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성도님들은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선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난 오늘도 승리할 거다. 난 오늘도 잘 될 거다. 우리 가족은 오늘도 행복해질 거야. 우리 자녀들은 오늘도 학교생활, 학원생활, 직장생활 모든 곳에서 만남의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될 거야 라고 선포하며 살아가십시오. 그 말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이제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나라와 민족이 온전히 복음화되게 하소서. 대통령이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과 지혜로 국정을 잘 운영하게 하소서. 나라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일하게 하소서. 우리나라에 주신 영적, 경제적, 문화적 축복이 세계 선교를 위해 사용되게 하소서. 나라 전반에 뿌리 내리고 있는 우상 숭배와 이단과 악의 요소들이 사라지게 하소서. 정치, 경제, 문화, 교육, 외교, 복지 등 나라 살림이 균형 있게 성장하게 하소서. 한국교회가 구원의 방주와 민족의 희망이 되게 하소서. 남북이 화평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 안에 통일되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쓰임받게 하소서. 북한 지하교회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탈북 주민들과 고통받는 동포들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예배 자리를 인도하시고 또 예배 자리에서 만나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부족하고 때로는 연약하고 또 병약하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아픔을 다 싸매어 주시고 치료해 주시는 그 예수님의 보혈의 사랑에 힘입어 우리는 오늘도 이번 한 주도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길 원합니다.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길 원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항상 감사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야 할 때 이 모든 뜻을 이루어 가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더 큰 영광의 축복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으로 새벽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이 시간 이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